와,
아깐 5시라며. 너희 개새끼야 똑바로 안 해? 어?
생각이 안 나요. 점심 때 뭐 먹는지 기억도 안 나는데 그걸 어찌 기억해요?
신성한 소주병에 휘발유나 쳐넣고.
휘발유 아닌데요.
뭐야 그럼?
신난데요.
안으로.
신나래 신나라 그러지 신나라 뭐.
아, 이 새끼가 아주 신났어 지금? 어? 부모님 가슴에 대박 박아놓고선 뭐 신나? 신나?
똑바로 말해줘도 난리고.
에이, 우리 공안부장님은 이딴 거 드시면 안 되는데.
웬일이야 이 시간에?
나가시죠. 제가 모시겠습니다.
그럴까 그럼? 어디 갈 건데?
그 도장 하나만 찍어주십시오.
간만에 공짜 술 얻어먹나 했다. 안 본 사이에 많이 못 써줬다.
<laughs> 아니, 무슨 말씀을.
박종철, 서울대. 심장마비? 22살짜리가?
오늘 밤 안으로 화장해야 됩니다.
조용히 갑니다. 허리띠 풀고 마음껏 노세요. 우리 대공 식구도 수고가 많은데. <laughs> 아, 그 서울대생 일 없겠죠?
그럼요. 관례대로 처리 중입니다.
죽은 지 8시간도 안 됐는데 아버지가 죽은 아들을 봤다 못 봤다. 못 봤네? 못 봤지?
부산 영동경찰서에서 부친 동의서 받았습니다.
이 양반아, 어떤 아버지가 서울대 다니는 아들 시신도 확인도 안 하고 화장을 하라고 그러나? 구라를 쳐도 좀 적당히 쳐. 이게 말이 돼 이게?
대공 업무입니다. 찍으십시오.
이 새끼가 어디서 찍으라 말아요. 이씨. 가져가 이씨.
<laughs> 아이, 참. 이거 왜 이러십니까, 진짜. 자, 눈 딱 감으시고 한 번만 찍어주십시오. 화끈하게 모시겠습니다.
아니, 내 얼굴이 다 화끈거려. 웬만해야지. 어? 부검을 하고 사인이 나와야 매장을 하든지 화장을 하든지 할 거 아니야. 법이 그래, 법이.
예. 아, 그거 누가 모릅니까?
위에서 해 뜨기 전에 화장하랍니다.
뭐? 위 어디? 안기부? 청와대?
영감님, 저 좀 살려주십시오.
내일 아침에 부검하고 오후에 화장해. 죽은 지 8시간도 안 됐는데 아버지가 죽은 아들을 봤다 못 봤다. 못 봤네? 못 봤지?
부산 영동채소에서 부친 동의서 받았습니다.
이 양반아, 어떤 아버지가 서울대 다니는 아들 시신도 확인도 안 하고 화장을 하라고 그러나? 구라를 쳐도 좀 적당히 쳐. 이게 이제 말이 돼 이게?
대공 업무입니다. 찍으십시오.
이 새끼가 어디서 찍으라 말아요. 이씨. 가져가 이씨.
<laughs> 아이 참, 이거 왜 이러십니까 진짜. 자, 눈 딱 감으시고 한 번만 찍어주십시오. 화끈하게 모시겠습니다.
아니, 내 얼굴이 다 화끈거려. 웬만해야지. 어? 부검을 하고 사인이 나와야 매장을 하든지 화장을 하든지 할 거 아니야. 법이 그래, 법이.
예. 아, 그거 누가 모릅니까? 위에서 해 뜨기 전에 화장하랍니다.
뭐? 위 어디? 안기부? 청와대?
영감님, 저 좀 살려주십시오.
내일 아침에 부검하고 오후에 화장해. 에이, 이거 다 불었다 씨. 예, 지금 뭐 어차피 화장터 문 닫았습니다. 알죠. 아는데요. 예, 알겠습니다.
부장님 밖에 좀.
웬일이십니까? 저녁 약속이 있으시다고 들었습니다.
청와대 전화 받고 밥이 넘어가겠냐? 너 왜 그래?
아이고, 대공 새끼들이 무슨 검사를 무슨 개똥으로 하나. 아주 버르장머리부터 고쳐야겠습니다.
너부터 고쳐. 웃어? 찍어. 주초상 난다.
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.
너 이 새끼 장인 백 믿고 설치는 모양인데 전화 한 통만 더 받기만 해. 도장 씨발 내가 찍는다. 알았어? 대답 안 해?
찍겠습니다.
굉장히 급한 전화인 것 같아서.
시신에 손만 대봐. 공무집행 방해죄로 족친다 내가.
영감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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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열어!
이게 빨리빨리 안 다니냐 이 새끼야. 빠져가지고 이 새끼가.
아니 너무 바쁘니까 제가.
어?
아 진짜 오줌 싸고 손 닦을 시간도 안 됩니다 진짜. 아.
너 원래 안 씻잖아.
아니 그런 거 언제 보셨대요 또? 와, 사랑이 넘치시네. 아우. 대충 하고 나가시죠. 예? 간만에 저기 형수님 찌개 쇠주 일병 딱. 예?
나 집에 안 간다.
또 싸웠습니까 또?
집전화기 때려부시면 마누라한테 혼나요.
하하. 누가 또 우리 형님 코트를 뽑았을까?
대공 새끼들이 이것도 사고 쳤어. 대한민국 검사는 무슨 홍어 조술 하나 이 개새끼들이 씨.
에휴, 군바리 새끼들. 오냐오냐 해주니까 세상 만만하게 보는 거죠 뭐.
그냥 들이받고 사폈어 씨발.
아휴, 그래봤자 예, 공굴이 그만 안 갑니다. 예? 형님 머리만 깨지는 거죠.
그래서 말인데 네가 쥐약 좀 놔야겠다.
지검장님, 최 부장이 행방불명입니다.
아니 너 일을 또. 아이 큰일 났네 이거. 야, 수사관들 싹 다 풀어서 잡아.
네, 알겠습니다.
아이 놀래라.
하상아, 하상아. 에이, 저부장! 일어나! 잠을 자고 있어.
있습니까? 아이고.
야, 내가 아침부터 박 처장한테 전화를 받아야 되겠냐? 어? 재수 온 붙었다. 재수 온 붙었어. 에휴, 대충 마무리 좀 하자. 어?
아, 딴 건 몰라도요. 네, 부검은 꼭 해야 되겠습니다.
사람 봐가면서 객기 좀 부리세요. 이때까지 박 처장한테 대들어가지고 살아난 놈을 못 봤어 내가. 어?
아, 부천서 성고문 사건 때요. 그때 그 자식들이 하자는 대로 기소유예했다가 우리만 똥물 뒤집어 썼습니다. 이번엔 그냥 법대로 하시죠.
이거 좀 보세요. 길거리 지나가는 사람 아무나 붙잡고 사돈의 팔촌까지 다 뒤져봐. 월북자 한 사람쯤은 다 나오게 돼 있어요. 이게 남영동 무서운 줄은 몰라. 예?
이게요, 정황상 고문치사가 확실해요.
그래서 더 안 되는 거예요. 이거 밖으로 새나가면 너하고 나하고 그거 어떻게 감당하려고 그래. 나 못해. 아우, 안 돼, 안 돼.
그러니까 더 깔끔하게 해야죠. 이거 삑사리 치면 우리만 더 깨져요.
아이, 꼴통 새끼 진짜. 아, 몰라 나는.
아니 뭐 그거 좋겠네. 선배님께서 그냥 꼴통이 땡깡 부린다고 그렇게 혀만 끌끌 차십시오. 제가 다 알아서 하겠습니다. 제가 다. 내가 해야지.
너 자신 있냐?
없죠?
응?
없어. 내가 주사는 있어요. 아, 역시 술은 빈속이야.
내가 너 그럴 줄 알았다. 아이고 아버지.